신령과 능력으로 일하는 사람이 지금 여기 세례 요한인데, 세례 요한은 율법을 예표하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 아래 있다는 것은 희미하게 보는 거예요. 희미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러면 성경을 희미하게 보면 그것은 신부의 자격이 되지 않아요. 신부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그 비밀을, 그 감추인 비밀을 드러내는 거예요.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요. 신부는 감추인 보화입니다. 성경을 명쾌하게 아는 거예요. 모든 성경은 다 비밀로 덮여 있는데 그 모든 성경을 푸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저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가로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담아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렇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율법을 예표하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게 뭘 말하는 것입니까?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율법이라고 해가지고 폐해버렸어요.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폐해버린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를 지은 것인지 모릅니다. 마구 폐해버린 거예요. 심지어 십계명까지 폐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한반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떨어지지 아니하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다 폐해버린 거예요. 로마서 3장 마지막 절에 우리가 믿음으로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더 굳게 하느니라. 완성하느니라 말씀하신 거예요.